고당도 플랫폼. 이 고당도 플랫폼에 뭐 전성시대가 왔다. 일 번 일 인 근무로 내가 원하는 매출이 돌아가고 있다. 뭐 둔전점 보라점. 이 번 어, 막둥이네 김영윤 대표님 매장이 매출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. 음, 처인구 김양정동의 압도적 일 위가 당연하다. 어, 삼 번 그 오일장 그 종택이 형님의 멘탈을 잡아줬다. 매일마다 지금 수박 한 팔레트에서 한 팔레트 반 이상 계속 팔게 해주고 있다. 그 다음에 사 번 나의 조직력은 구매 조직은 엄청나다. 거의 뭐 최강이다 이런 느낌. 그 다음에 다섯 번째, <clears throat> 전체적인 이 플랫폼이 완성도가 뭐 퍼펙트하다. 보면 알지. 이제는 그냥 어, 어떻게 해야 되나, 그냥 딱 그냥 그, 그 계획대로 돌아간다 이 느낌. 어, 오늘은 뭐 예전, <clears throat> 예전 노래, 예전 노래 한번 듣고 이제 퇴근해야지. 근데 내일은 배송을 안 해주려고 또 시장을 갔다 해야 되네. 참 안타까운 현실이네.
더 이상 나에게 다른 사랑은 없다는 걸 이제 나는 알아요.
어, 열렸네.
나에게 사랑은 항상 하나뿐이었다고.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람. 나에겐 오직 한 사람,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. 널 사랑해, 널 사랑해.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. 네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.
가도 돼요?
그대만이.
골드키 자기 좋아하는 팔천 원. 매일 끝나는 거 아니야?
오늘이 지나면 다시 볼 수 없을 것 같아.
천 원이야 이거. 골드키 하셨나요?
그때 울지
엄마 집이랑 나눠 먹지.
아,
어. 엄마도 건더기 좋아하잖아.
시간이 지나서 우리 하나 되는 그날에 나와 함께한 그대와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.
까도 되죠? 이걸로 해보게 봐.
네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단
감사합니다.
수박이 나오냐?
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
수박이 달아요?
잡술만 해요, 그냥.
예?
잡술만 해요.
그대만이.
밥술에 똥
예.
바나나는 없어요, 사장님?
어, 없어. 다 나왔어.
아니, 이거 다 이거 수박 위에 보고 수박을
소중한 너를 위해서 내게 남아있는 미련 모두 버려도 내 사랑은 내 사랑은 아직 너 하나만 원하는데 영원히 너를 지켜준다는 약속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
여기 삼만 원짜리야.
네?
삼만 원.
내 사랑은 단 한 사람 다시 태어나도 그대만을 사랑할게.
감사합니다.
이거 주세요.
알겠습니다.